시프트 키 그리고 왼쪽 마우스 따닥 누르면 어느 순간 29개가 만들어져 있죠? 자, 여기로 들어갈게요. 자, 흙은 삽으로 파는 게 빠르고 돌은 곡괭이로 팝니다. 자, 또 들어갑시다. 안으로. 자, 초보자분들은 자연동굴 가는 걸 추천하지 않아요. 석탄! 이제 성렉이에요. 이제 쓰레기예요. 너무 많아. 필요할 때 좀 이따 캐야겠어요. 자, 밑으로 내려갈게요. 네, 마인크래프트 지금 처음 보시는 분들은 어떤 재미인지 잘 모르시겠죠? 당연합니다. 모든 게임은 레벨 1부터 재밌지 않아요. 하면 할수록 재밌는 게임이 재밌는 건데, 자, 이제 슬슬 여러분들은 이 게임이 어떤 게임인지 슬슬 느낄 때가 올 겁니다. 자, 하지만 이 게임이 전부가 아니라는 걸 좀 이따 보실 수 있고요. 저는 더 이 마인크래프트의 최강 아이템을 지금 구하러 가는 거거든요. 자, 삽으로 캐고. 자, 흙이니까 삽으로 캐고. 자, 또 쭉 내려가고. 또 어두워질라 하죠? 입질 오고 있어요. 자, 아까처럼 거미 새끼가 또 올 수도 있으니까 막아놓읍시다. 어두워. 자, 이렇게 또 하고. 자, 이제 슬슬 여러분들이 마인크래프트 재미를 느끼시려면 한 10분만 더 재밌게 보시면 돼요. 여기 철이죠? 아까 얘기했던 철. 아직 철에 대한 거를 말씀을 아직 안 드렸는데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네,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전에 자, 지금 39죠? 네, 13까지 별로 남지 않았으니까 조금 준비를 하고 할게요. 자, 작업대를 설치하고요. 또 화로를 설치를 해요. 곡괭이로 하고. 네, 이거 캐릭터가 상당히 재밌어요. 여러분들이 저랑 멀티를 하잖아요. 그러면 절 쳐다보잖아요. 그러면 얘가 날 쳐다보고 있구나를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RPG 게임 하면은 누구 장비템을 보고 싶어서 인벤을 보잖아요. 그러면은 그 사람은 내가 자기를 보고 있는지 모르잖아요. 마인크래프트는 악착같이 다 알 수 있어요. 누가 나 쳐다보고 있으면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요. 인사도 할 수 있어요. 안녕? 혹은 이렇게 누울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깍듯이 형님한테 이렇게, 형님 오셨습니까? 예, 이런 것도 가능하고요. 예, 형님 오셨습니까? 이거는 기본적으로는 할 수 없고, 저는 이거를 스마트 무빙이라고 모드를 깐 거예요. 모드를 깔면 내가 원하는 대로 게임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형님 오셨습니까? 자, 우선 화로를 왜 설치했냐? 우리가 지금까지 모았던 이 철을 원석을 만들기 위해서 저는 이 철을 놓고 이렇게 석탄을 넣을 거예요. 자, 근데 이것도 기다리기 싫죠? 자, 그럼 어떻게 하라고요? 듀얼 코어. 원하면 쿼드 코어까지 만드셔도 돼요. 자, 반을 넣고, 자, 이렇게 넣었어요. 자, 지금 화로가 굳어지고 있죠? 아니, 녹았어요. 오, 여기서 필요 없는 돌은 태워버리고 이 안에 있는 철만 이렇게 골라내는 겁니다. 자, 여러분, 돌보다 센 게 뭘까요? 철이죠? 철로도 곡괭이를 만들고 도끼를 만들고 삽을 만들고 칼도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지금 무엇을 할 거냐면 이걸 녹여서 멋진 바지를 만들 겁니다. 말이 바지지 어떻게 보면 갑옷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바지는 여러분 바지 모양대로 놓으면 되는데 그 전에 조금만 더 됐다. 자, 모자 모양으로 한번 둘게요. 그럼 모자가 만들어져요. 자, 그리고 바지 모양으로 둬볼게요. 바지. 그럼 바지가 만들어져요. 자, 그리고 상의 모양으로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상의가 만들어집니다. 자, 그리고 신발 모양은 이렇게 만들 것 같지만 좀 어이없어요. 이렇게 만들어야 돼요. 그럼 신발 두 짝이 만들어집니다. 저는 제일 귀여운 백바지를 만들 거예요. 됐다. 바지 만들었죠? 이 버튼 누르고 여기 바지 모양이 낍니다. <laughs> 귀엽지? 미치겠지? 자, 이렇게 방어구를 쓰면 저 위에 옷 모양이 뜨죠? 나의 방어가 좀 세졌다 라는 게 뜨는 거예요. 자, 그리고 철이 10개나 더 여유가 있네요. 자, 막대기, 손으로 질 막대기 만들고, 이번에는 철곡갱이를 만들 거예요. 돌과 철, 석탄까지는 돌곡갱이로 캘 수 있지만 그 이상의 자원은 철곡갱이로 캐야 돼요. 더욱더 단단하고 더욱더 소중하게 캐야 되니까 철곡갱이로만 캐지는 자원을 이제 구할 거라 철곡갱이를 만들어 갈 거고요. 이제 좀비도 좀 더 수월하게 잡기 위해서 철검도 만들고요. 이 상태로 이제 갑시다. 자, 이건 또 캐갈게요.
갑시다. 더 파고 13.6을 향해서. 여러분 느껴져요? 돌곡괭이보다 나무곡괭이보다 훨씬 빠르죠? 자, 나무곡괭이. 아깐 이것도 빠르다 느껴졌죠? 자, 그 다음 돌곡괭이. 자, 그 다음에 철곡괭이. 훨씬 빠르죠? 자, 하지만 철곡괭이는 소중하기 때문에 아껴 쓰고 우선 만든 돌곡괭이부터 쓸 거고요. 이 철곡괭이, 이 나무곡괭이 쓰레기는 버려요, 이거. 버리는 건 Q 버튼이에요. 갖다 버려요, 그냥. 5분 뒤에 없어질걸. 이상한 소리 나죠? 자갈입니다. 자갈은 삽으로 캐요. 자, 없애고, 오, 돌곡괭이 13.6을 향해서 제가 과연 최고의 광석 다이아몬드를 구할 수 있을까요? 자, 지금 이제 한참 내려온 것 같은데 한번 확인해 볼까요? 23! 이제 10칸만 내려가면 됩니다. 자, 여러분, 곡괭이 내구도가 지금 조금밖에 안 남았으니까 냅두고 깨지기 전에 냅둬요. 좀 이따 재활용할 거예요. 자, 좀 더 더 파고 10칸. 10칸. 더 내려가. 맨 처음엔 좀 계단 형식으로 파는 게 좀 힘들 거예요. 자, 그리고 그래서 일자 형식으로 이렇게 내려가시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나도 모르게 용암 같은 데 여러분, 돌에 피가 나고 있어, 돌에. 이게 뭐냐? 이건 바로 루비가 아니라 redstone이라는 건데, 이거는 전기가 통하게 하는 돌이에요. 자, 이거를 캐겠습니다. 자, 버섯탱이 같은 게 막 나오죠? 자, 이것도 캐놔요, 이렇게. 마인크래프트에는 과학이 숨겨져 있습니다. 실제로 이진법을 사용해서 마인크래프트로 계산기를 만든 사람도 있습니다. 회로로. 근데 저는 그것까진 못해요. 죄송해요. 자, 여기서 어떻게 올라가? 어떻게? 울지 마세요. 방법 있어요. 자, 여기 밑에 보면은, 자, 보시면은 제가 돌을 가리킬 때마다 미세하게 테두리가 있는 거 보이죠? 밑에를 가리키고 돌을 들고 시프트를 누르면서 오른쪽 버튼 눌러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돌을 타고 올라올 수 있습니다.
자, 초 때문에 안 되니까 이렇게. 자, 이렇게 올라오면 돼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 됐고 밑으로 더 내려가겠습니다. 여러분, 닭다리가 두 개밖에 없어요. 불안해하지 마세요. 아직 몇 개 더 남았으니까. 하지만 불안하다면 먹을 걸 먹어두는 것도 좋죠. 자, 아까 말했던 redstone, redstone, 루비가 아니라 redstone이에요. Red. 그냥 레드로, 레드 돌. Redstone. 빨간 돌이라는 뜻이에요. 빨간 돌. Redstone. 자, 이거는 아까 말했듯이 엄청 좋은 자원이기 때문에 철곡갱이로 고귀하게 파줘야 돼요. 자, 한 번에 4개가 나오기 때문에 그냥 이제는 무시할 겁니다. 자, 철이 또 나왔죠? 자, 날아다니는 건 치트 모드입니다. 치트 모드. 오케이, 철 다 캤고 좌표 한 번 더 확인할게요. 어! 너무 더 내려갔다. Y13 여기다. 자, 여기서부터 파기 시작할 겁니다. 여기서부터는 Y13 이 높이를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로 일자로 팔게요. 자, 어떤 광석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어이, 제가 된장녀처럼 철곡갱이를 돌에다 막 썼네요. 이러시면 안 돼요, 초반에는. 최대한 노치트는 애껴 쓰는 방법을 배우셔야 됩니다. 자, 어두워지고 있죠? 예, 석탄 설치하고. 앞으로 좀만 더. 어이, 또 철곡갱이를. 어휴, 어휴, 이런. 얘는 철곡갱이로 없애야 되고요. 자, 이제 성렉이죠? 예, 그냥 무시하고 앞으로 갈 겁니다. 철이네요. 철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라. 이제는 redstone과 석탄을 무시해도 되지만 철은 무시하지 마세요. 자, 철은 되게 활용이 좋은 자원이어서 자, 캐고 앞으로 직진으로 쭉 가볼게요. 자원을 캐기 위해서. 자, 돌 많이, 많이 캐죠. 자, 그래서 아유, 언제까지 파요? 이러시는데 이럴 수도 있는데 내가 원하는 자원을 팔 때까지. 그러니까 마인크래프트를 제가 쉽게 설명하자면 어떤 게임이냐면, 여러분들 레고 아시죠? 레고는 정말 정말 작은 블럭들이 모여가지고 하나의 작품을 만들잖아요. 배를 만들기도 하고 성을 만들기도 하고. 마인크래프트도 똑같아요. 지금 제가 캐고 있는 이 돌 하나하나가 아! 나나나 미치겠다! 미치겠다! 이건 바로 여러분 금이라는 자원입니다. 저희는 지금 금을 발견했어요. 자, 여러분들 주변에 용암이 튀어나와서 죽을 수도 있으니까, 자, 이럴 때는 주변을 파서 견적을 파놉니다. 자, 견적을 파요. 자, 몇 개인지.
자, 처음으로 마인크래프트 하시는 분에게는 이 금조차 신날 수가 있으니까, 자, 기념사진도 찍고, 하나, 둘, 셋, 찰칵. 자, 그리고 캘 거예요. 하나 더. 찰칵. 자, 금은 고귀하기 때문에 돌로 캐면 또 안 캐지죠? 자, 이렇게 캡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어머! 여러분, 이렇게 좀비가 갑자기 이렇게 튀어나와서 우리를 괴롭혀요. 전 백바지가 있기 때문에 별로 데미지를 입지 못한. 여러분! 잠시만요, 얘 처리하고요.
이게 아닌데 내 맘은 이게 아닌데 널 위해 준비한 500가지 멋진 말이 남았는데.
뛰어! 엄마! 개새끼들, 이 개새끼들! 잠깐만, 내 금.
오케이. 있다. 금을 찾았어. 자, 됐다. 자, 이제, 이제 죽지 않기 위해서 나는, 자, 강해지. 자, 이렇게 자기 캐릭터를 보는 건 F5키로 할 수가 있고요. 어이구야, 블랙님께서 95개 선물을 해주셨습니다. 네, 저 초보 강의할 때 리액션 개똥꼬인 거 아시죠? 예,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한 개 한 개를 캡니다. 하나! 도전과제 달성! 다이아몬드 2개! 3개까지! 오케이, 좋았어. 자, 그리고 요 주변, 제발, 제발, 제발! 됐다! 자, 이렇게 용암에 스쳐도 아프기 때문에 이렇게 막아두세요. 항상 무섭습니다. 우와, 우와, 우와. 오케이, 금! 자, 이제 금은 놀랍지 않아요. 이제서 여러분들께 비밀을 하나 말해드리겠습니다. 금은 사실 쓸모가 없는 쓰레기입니다. 이 금을 제가 좀 이따 사용하는 법을 가르쳐드릴 건데요. 우선 좀만 더 자원을 더 캐봅시다. 어? 버섯도 캐고. 자, 석탄은 이제 성렉이라고 했죠? 자, 이쪽에도 용암이 있네요. <gasps> 용암이, 어휴, 장난이 아니, 어휴, 여긴 용암. 여러분, 저게 뭘까요? 여러분! 여러분, 저게 뭘까요? 다이아가! 자, 갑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는 설치할 때 떨어지지 않게 해서 원래는 인사용으로 쓰는 시프트인 줄 아셨을 텐데, 혹은 뭐 이렇게 생수용으로 이렇게 아시는 분들도 있는데, 예, 그건 여러분들의 더러운 생각이고요. 이거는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발가락 힘을 주는 마법의 키입니다. 시프트 키를 누르면 가능하고요. 자, 시프트 키를 누른 다음에 저쪽으로 연결해서 가볼게요. 갑시다. 오호. 가자! 저기 있다. 좀만 더 가면 돼. 자, 여기 용암 떨어지면 바로 죽는 거예요. 조심하세요. 초보분들은 그냥 이런 거 있으면 무시하고 가세요. 괜히 죽어서 울 수도 있어요. 아니면은 이
이게 진짜일 리 없어. 네가 날 떠나는 게 꿈속인 게 틀림없어. 눈물도 나지 않는 게 누가 나 좀 꼬집어줬으면 해. 꿈이라면 나를 깨워줬으면 해. 아니 내가 살 수 없어. 이게 진짜일 리 없어. 이게 진짜일 리 없어.
가자! 가자! 다시 열심히 해보는 거야. 여러분, 꼭 여러분들이 마인크래프트 재미 느끼실 수 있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방금은 진짜 말도 안 되는 타이밍으로 죽은 거고요. 원래는 이렇지 않아요. 아씨.
괜찮아요, 여러분. 방금 잃었던 템 다시 다 복구하겠습니다. 저기 나무 좀 더 캐고 들어가면 돼. 닭고기도 잡았고. 기본 템들은 다, 어? 됐어, 가자. 뛰어! 아니, 어떻게 거기서 creeper가 나와서 날 죽이지? 여러분, 벌써 치트 모드를 궁금해하시면 안 돼요.